나비랑 같이 먹을 때 이만 오천 원짜리 밥 먹는데 배달 시킬 때는 왜 이렇게 아깝죠? 신기해. 어? 둘이서 삼겹살 먹으면 오만 원, 육만 원 나오는데 그거는 또 어? 둘이서 같이 먹으면 진짜 기분 좋게 내가 딱 내거든요. 왜 내가 오직 나를 위해서, 오직 나만 먹는데, 오직 내가 나를 위해서 이만 오천 원 배달시켜가지고 치킨 사 먹는 게 왜 이렇게 아깝지? 아, 이만 오천 원이면 더 맛있는 거 먹는데. 아, 아깝네. 배달비 아깝네. 이상한 데가 아까워요. 여러분들 혹시 그러세요? 나만 그런 거 아니죠? 배민, 배민클럽이라서 배달비는 무료입니다. 배달비는 무료인데 치킨값이 어마무시해. 혼자 쓰면 그 돈이면 뭐뭐 하지 라는 생각 때문에 생각이 자꾸 듬. 맞아요. 제가 그 생각 때문에 시, 그렇습니다. 아니 이만 오천 원이면 내가 이 돈 아껴가지고 어 내일 내일 어디야? 애, 애슐리 가는데 애슐리 점심 뷔페 혼자서 먹을 수 있는데 애슐리 가면 거기 치킨 있는데 내가 여기서 그, 그, 그 치킨 하나 시켜 먹어가지고 무슨 부귀영화 누리려고. 내일 애슐리 거기 가가지고 애슐리 퀸즈 가가지고 점심 가서 이만 오천 원이면 혼자서 거기 치킨도 먹고 파스타도 먹고 거기 샐러드 바에서 냠냠냠냠냠 먹으면서 이제 몸무게 플러스 일 킬로그램 늘어나면서 맛있게 냠냠냠냠 할 수 있는데 이걸 치킨 하나에 담근다? 아이, 괜시리 아깝네. 괜시리 아까워. 이만 오천 원이면 스시 회전 초밥집 갓된 스시 가가지고 어 초밥 냠냠냠냠냠냠 할 수 있는 돈인데. 아, 물론 매매할 때 이만 오천 원? 아, 안 아낍니다. 매매할 때 호가창 위에 긁는 거 그런 거 안 아깝습니다. 그런 그런데 이런 건 아까워. 여러분들 사이버머니랑 현실머니랑 비교하지 마십시오. 여러분들. 어? 우리 업비트, 빗썸, 바이낸스에 들어가 있는 제 사이버머니가 기분 나빠하잖아요. 사이버머니는 얼마를 잃든 얼마를 벌든 똑같습니다. 현실 돈이랑 다르잖아. 그거 현실 돈 아니잖아. 현실 돈이에요, 여러분들? 업비트에 들어가 있는 돈 현실 돈이야? 그 감각으로 매매하세요? 아니죠. 진짜 돈을 맞긴 한데 그 감각으로 매매 안 하잖아요. <laughs> 다들, 다들 숫자처럼 매매하면서. 그래서 그거는 뭐 숫자고, 그거는 숫자고 <laughs> 여기, 여기서 긁는 게 진짜 돈 같아요. 이미 이미 망가져버린 이미 망가져버린 그게 경제관념. 매매하는 돈은 전혀 안 아까운데 이런 거 할 때만 아까워. 그죠? 현실 돈 감각 잃어버린 지 오래. 매매를 몇 년째, 오 년 넘게 하다 보니까 <laughs> 현실 돈 감각이 점점 없어지네. 근데 매매할 때 쫄면 안 됩니다. 그렇다고 매매할 때 사이버머니 그거 사이버머니 아니게 현실 돈 감각으로 느끼잖아요. 매매 절대 못해요. 매매 죽어도 못합니다. 매매할 때는 칼같이 하십시오. 자, 사이버머니라고 생각하고 그게 맞아요. 매매 수수료 아까워가지고 이것저것 하고 뭐하고 그러면 안 됩니다. 진짜 숫자입니다. 매매할 때 돈은 그렇게 하시면 돼요.